이렇게 했지, 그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가라고. 응? 이렇게. 응. 이렇게 하나 갔으면 됐겠지? 응. 그러면 두 번째 해야 할 게 여다가 이게 뭐요?
됐죠?
태점을 이렇게 찍어줘. 그 다음에 여기에도 가지가 이거는 자, 이건 뭐요?
부대진 건가?
이건 부대진 거.
네.
꼭 이 가지가 뒤로 간 것이 아니야. 이건 따로 난 거예요. 그럼 여기다 태점을 하나 찍어주고. 선생 작품 그렇게 버려도 돼. <laughs> 그게 이제 감정 표현인데. <laughs> 이 태점 처리를 잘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한 가지. 항상 내가 하는 건 한 가지. 한 가지를 내가 땅 한 가지. 이 뒤에 큰 나무가 있다고, 그지? 이거 더 해야 되는데 붓이 적은 걸로 눈이 어두우면 뭐 보이지도 않아요. 하나, 세 개씩. 또 그러네. 안 보여. 자, 요 꽃 하나가 만약에 예를 들어 있지, 그지? 그러면 이 꽃을 더 이쁘게 하기 위해서 여다가 똑같은 꽃이 활짝 핀 게 있으면 안 돼. 자, 봐. 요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자, 아이씨. 눈이 어두워 안 보여.
뒤로.
이건 저 뒤로 피는데, 피고. 자, 요런 데는 이렇게 하나 매달고, 또 그냥 이렇게 자, 이건 길지. 이건 짧게, 그지? 그럼 요도 하나 더. 이렇게도 찍어주고. 그럼 여기서 보기 좋게 하나 요래 찍어줘. 그지? 지금 여기는 여기다 하나. 이렇게 작게. 그럼 여기가 지금 메인이니까 요 더 달하면 안 돼. 요 더 달하면 안 되고, 여기다가 하나 동글라미 두 개 했지, 그지? 하나는 하나, 둘, 세 개를 이렇게 하라고. 그럼 이렇게 올라가겠지? 이렇게. 요 하나 핀 거지, 그지? 여기는 두 송이가 피지. 요래 피고, 요 정도에다 달하면, 이게 제일 좋아. 이렇게 막 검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자, 일로 나갔던 가지가 있는데, 주인 아저씨가 쳤단 말이에요, 여기. 매. 자, 이게 아니잖아. 이건 해가 됐네. 자, 이렇게 됐을 때 나무 목이리가 이게, 그지? 이렇게. 한.
한불 매향.
한불매.
매향.
이렇게 이런 경우에는 도장을 요다 찍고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지금 그 담주고문의 그 단종대 때는 난초 있지, 그지? 이렇게 돼야겠지. 그렇게 돼야 되겠지. 깨끗하고 맑게.
예.
요렇게 해놓으면 여기 엄청 아주 콧대 높은 대갓집 딸내미 같다고 이게. 자, 저가 그린 건데 채본하라고 그린 건데 금방 했습니다. 요렇습니다.